앎이 아닌 실천으로 사회적 책임성과 시대적 사명감을 실천하고 있는 사회복지법인 휴먼복지회 김도묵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사회복지법인 휴먼복지회 김도묵 이사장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많이 길어지고 있죠. 여러분 얼마나 힘드십니까? 이 어려운 가운데 이런 환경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늘 하남시 감일종합사회복지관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이 개관까지 사실은 하나의 복지관이 개관하기까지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존경하는 우리 김상호 우리 시장님의 의지가 오늘의 이 개관이 있지 않나 생각해 보고요. 또 최종윤 우리 국회의원님과 또 우리 박미숙 의장님 이하 우리 강성산 부의장님까지 그 많은 의원님들의 노력이 이 결과를 맺지 않나 싶습니다. 시민이 좋아합니다. 또는 그 시민이 좋아합니다. 또 하남이 좋아집니다. 이런 슬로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우리 이 하남시 감일종합복지관이 이런 큰 슬로건 아래서 사회복지 영역의 한 축을 담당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임직원들이 또 그렇게 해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하나의 복지관이 운영되기까지는 또 시민들이 만족하는 좋은 복지관이 되기 위해서는 어느 특정 한두 사람의 노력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남시와 우리 임직원들과 또 지역의 많은 자원봉사자, 후원자, 또 많은 지역 주민들의 참여가 있어야만이 이 좋은 복지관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특히 주민 참여가 가장 중요한 사회복지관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정말 즐겁고 보람 있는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 생각해봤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들이 계신데요. 이 내빈들이 그 지역사회에서 평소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부족함이 있으면 언제든지 또 많은 조언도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이 지역사회가 하남시가 정말 명품 도시로서 사회복지가 잘 되는 도시로 그런 축을 담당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 휴먼복지의 중요한 사명이 있습니다. 시대적 사명과 사회적 책임이라는 그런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 준비해 주신 우리 이동주 관장님 이하 모든 임직원들이 정말 개관 준비한다고 작년 11월부터 계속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개관도 못하고 계속 있었는데요. 무엇보다 우리 직원들도 그렇지만 기대하고 계신 우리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컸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제부터는 본선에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개관하면서 또 열심히 해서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귀한 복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며 인사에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